자, 오늘은 제주도의 동서남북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거예요. 그 전에 제 소개를 간단히 드리자면 저는 제주도에 이주한 지 4년이 됐고 그 4년 동안에 총 8번의 이사를 해서 지금까지 9군데의 집에서 살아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 말은 어느 정도 믿고 참고를 하셔도 괜찮습니다. 우선 얘기를 시작하기 전에 제주도를 동서남북 4군데로 나눈다는 건 사실 좀 무리가 있어요. 제주도는 동네 동네 구석구석마다 날씨도 다르고 특색도 다르기 때문에 딱 동서남북으로 특징이 구분되진 않아요. 근데 그래도 이 얘기를 들으면은 제주도를 이주하시기 전에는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자면은 제주도에 애월이 있죠. 근데 애월은 중산간이랑 해안가랑 온도 차이도 심하고요. 중산간에 폭설이 내릴 때 해안가는 눈도 쌓이지 않고 이렇게 지역별로 차이가 굉장히 심하거든요. 애월 같은 애월 안에서도 이렇게 다른데 제주도 전체를 동서남북으로만 구분짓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 점을 참고하시고 보시면 좋습니다. 제가 처음에 제주도 왔을 때 살았던 곳은 서귀포예요. 서귀포 시내에서 바닷가 쪽으로 조금 나오면은 해안가 쪽에 살았었는데 그때 뭔가 제주도는 정말 습하구나라는 거를 본격적으로 겪었던 것 같아요. 우선 서귀포의 특징이라고 하면은 날씨가 좋고 따뜻합니다. 그리고 뭐랄까 좀 야자수도 많고 제주도다운 느낌이 물씬 납니다. 저는 이때 시내에서 약간 바닷가 쪽에 위치한 펜션에 살았었는데 그때 와, 제주도는 진짜 습하구나라는 거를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거실을 걸어도 바닷가를 걷는 것처럼 발바닥이 질척질척 했었답니다. 그리고 옷장에 있는 제 청바지는 곰팡이가 슬 정도로 진짜 많이 습했었는데요. 그래도 제주도를 왔던 첫 해의 낭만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저기 잘 돌아다니면서 재밌게 지냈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러고 나서 제가 이사를 했던 두 번째 집은 성산 일출봉 근처에 있는 섭지코지라는 곳이었어요. 이때 이 제주도의 동쪽에서 느낀 성산의 특징은 뭐냐면은 제주도는 원래 농어촌 지역이잖아요. 근데 성산은 정말 농업 그리고 어업에 종사하는 인구들이 많아요. 정말 시골입니다. 그만큼 자연 환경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이런 제주살이에 대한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었는데 제가 성산에서의 생활을 포기한 이유는 뭐냐면은 한번 병원을 간다든지 한번 공항을 간다든지 하면은 하루를 통째로 비워야 할 정도로 시간이 너무 많이 들었었어요. 이런 인프라 문제 때문에 성산에서의 생활은 1년을 채우고 금방 접게 됩니다. 이렇게 시골에서 살고 하다 보니까 제가 어떤 편의시설에 너무 목이 말라가지고 그 다음 이사한 곳은 제주도의 강남이라고 불리는 신제주 노형동이었어요. 노형동에서 살 때는 영화관도 걸어서 갈 수 있고 카페도 걸어서 갈 수 있을 정도로 정말 편의가 좋았었는데요. 그래도 뭐랄까 있을 건 다 있지만은 서울 같지는 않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약간 예전의 서울 혹은 예전의 경기도 그런 느낌이었어요. 근데 막상 이렇게 편하게 살다 보니까 사람의 마음이 참 갈대 같은 게 내가 제주도까지 와서 왜 이렇게 도심에 살고 있지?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또다시 저는 읍면리 지역으로 이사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이때 신제주에 살면서 느낀 거는 어쨌든 편의시설이 정말 좋았기 때문에 왜 제주도민분들은 이렇게 시내권 생활을 선호하시는지 이때 많이 깨닫게 됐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이사를 했던 곳은 제주도의 서쪽 한림입니다. 한림의 특징은 글쎄요. 우선은 협재해수욕장이 근처에 있어가지고 여름철이 되면은 굉장히 피서지, 어떤 휴양지의 기분을 많이 느낄 수가 있고요. 관광객들이 굉장히 북적북적합니다. 근데 한 가지 재밌는 건 뭐냐면은 부산 분들이 여름 휴가를 해운대로 잘 가지를 않잖아요. 마찬가지로 한림에 사는 도민분들도 그다지 협재 해수욕장을 자주 가는 것 같지는 않았었어요. 한림은 어업 중심의 항구 도시인데 한림 시내를 가면은 롯데리아도 있고 배스킨라빈스도 있고 한솥도시락도 있고 굉장히 많은 프랜차이즈들이 있어가지고 좀 놀랬던 기억이 있네요. 그러고 나서 제가 이사를 한 거는 지금 이제 살고 있는 애월인데, 애월은 바다도 예쁘고 산도 예쁘고 자연 경관도 훌륭하고 그리고 시내로의 접근성도 정말 좋고 공항도 가까워요. 그래서 너무 저는 애월이 좋아가지고 지금 애월에만 바다에 갔다가 산에 갔다가 세 번째 집에 살고 있어요. 이마만큼 저는 애월을 정말 좋아하는데 애월의 단점은 뭐냐? 너무 유명해져 버리고 너무 좋다 보니까 가격이 너무 비싸졌어요. 이게 좀 치명적이죠. 어쨌든 저는 지금 애월에 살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애월에서 살 계획입니다. 애월에는 되게 유명한 카페 그리고 맛있는 밥집들, 그 hot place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지금도 계속 생기고 있어요. 애월에 살면서 느낀 거는 왜 그렇게 많은 연예인들이 애월로 이주를 하고 애월의 별장을 구매를 했는지 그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영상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제주도를 동서남북으로만 구분하기에는 굉장히 무리가 있어요. 그래서 제주도에 이주를 계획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꼭 주택을 매매하기 전에 집을 빌려가지고 짧게라도 2주 혹은 한 달씩 살아보시고 동네별로 어떤 동네가 나한테 좋은지 꼭 살아보시고 결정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